씽크웨이 토체프 301 유무선 겸용 저소음 104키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. 저소음 피치축을 채택하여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104키 풀배열로 모든 키가 익숙하게 배치되어 타이핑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
Artlist.io.
유선과 무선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사용 환경에 적합하며 안정적인 연결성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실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. 구매자들은 세련된 컬러블럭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무광 하우징에 감탄하며 타건감과 소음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사무실에서의 효율성을 높이고 데스크테리어를 완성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